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국회에 제출한 제22대 총선 선거구 획정안을 보면은 속초, 철원, 화천, 양구, 인제, 고성 이름을 한 번에 말하기도 어려운 초대형 선거구를 획정하게 됐습니다. 6개 시군을 하나로 묶은 거죠.
그러니까요.
지도로 여러분들 보세요 한번. 어떤 분들 저희 인스타에 댓글 그렇게 다셨어요. 강원 북부 자치도가 탄생했다.
<laughs> 그러니까요.
강원도가 분단됐다. 거의 이 정도 수준으로 북부권 접경지들을 다 묶어놔가지고 좀 너무하다 싶은 생각이 들죠.
<laughs> 네.
이게 면적이 4,900제곱킬로미터로 서울 면적 8배에 달한다고.
<gasps>
끝에서 끝까지 가는데 거의 3시간 넘게 걸린다. 또 서울 국회의원들이 평균적으로 담당하는 지역구 면적보다 323배 넓다. 말이 안 됩니다.
<laughs> 면적인데.
이 정도 되면 이제 지역구가 의미가 없는 거죠. 지역구 여론 수렴이 어려운 건 물론이고 생활 여건이 전혀 다른 지역을 지금 하나로 묶었기 때문에 현실적이지 않다는 지적이 당연히 나옵니다.
이게 접경지라고 하더라도 거기에서 해당되지 않는 지역도 있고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바다를 접하고 있는 곳과 내륙을 또 접하고 있는 곳이 다르고, 철원 같은 경우에는 또 뭐 벼농사나 이런 걸 많이 하는 곳이고, 속초라든지 이런 곳은 어업에 또 종사하는 분들 많기 때문에 이해관계가 어떻게 보면 다 다른 것을 한 명의 의원이 이거를 대변한다는 것은 아니 뭐 우리가 생각하기도 말이 안 되지.
그렇죠. 네.
어떻게 선거 유세부터가 난항이죠 이거는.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결국에는 강원도 의석이 지금 8석인데 이거를 고정한 상태에서 유지한 상태에서 춘천을 단독으로 갑을로 분구를 한다면은 이렇게 공룡 선거구를 할 수밖에 없어요. 뭐 선거구 획정이라고 욕먹고 싶어서 이런 선거구 짰겠습니까? 네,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죠.
물론 뭐 이런 분들도 있어요. 인구를 너무 중심으로 획정하는 거 아니냐, 뭐 행정구역이라든지 뭐 지리적 여건이라든지 교통생활 문화권 이런 걸 종합적으로 좀 고려해서 짜야 되는데 당연히 뭐 그래야 되긴 합니다. 근데 헌법재판소가 2014년에 결정한 게 인구수가 가장 많은 선거구와 가장 적은 선거구의 편차를 2대1로 맞추라고 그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구 상한선이 27만 3,200명, 하한선이 13만 6,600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준을 맞춰야 헌법에 부합하는 선거구 획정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구를 따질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면은 나의 표와 또 다른 지역의 표 등가성은 또 맞춰야 되잖아요. 우리가 민주주의 사회에서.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대원칙을 훼손할 수 없는 한 결국에는 인구 기준이 가장 우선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은 인구가 적은 강원도와 같은 지역은 비합리적인 선거구 탄생이 현행 제도에서는 불가피하다. 뭐 사실 김진태 도지사도 춘천 단독 분구는 당연하고 환영할 일이지만 공룡 선거구는 막아야 한다. 이 얘기를 했는데 이게 말이 그렇지 방법이 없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그러면은 단독 분구를 하면은 공룡 선거구를 허용하자는 거예요. 결국에는 대안도 사실 못 내놓지. 대안이 없거든 내가 볼 때는 지금 상황에서.
<laughs>
그나마 한다는 얘기가 뭐 강원도에 한 석 늘려서 9석으로 만들자. 근데 어디서 의석을 가져올 거야?
그러니까요.
다른 지역은 호구야? 아니잖아요.
<laughs>
강원도는 지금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7석으로 안 준 것만 해도 다행이다는 얘기가 나와요. 왜냐면 강원도 인구 비례로 하면 7.5석이 나오거든요.
어. 아.
반올림이 된 거죠.
네네.
8석으로. 다음 총선 때는 7석 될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그러면 7, 8개 선거구 하나로 묶어야 됩니까?
네.
그때 가면은. 그러니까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 벌어지는 거고요.
야, 그러면은 <laughs> 네.
그러니까 고질적 문제 될 거다 이거는. 저출생 고령화 이렇게 인구 감소 계속 지속되면 강원도 다음 총선 다다음 총선 때도 똑같은 문제로 우리 또 얘기하고 있을 겁니다.
맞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결국에는 아무도 얘기를 안 하지만은 다 답은 알고 있을 거예요. 국회의원 정수를 늘려야 됩니다. 원주 MBC 가서 이 얘기했더니 다들 뜬구름 잡는 소리처럼 저를 쳐다보셨는데 이거 말고 대안이 있어요?
<laughs>
그러면은 얘기해 보라는 거야. 없잖아 솔직히 말해서.
마치 그것만은 꺼내지 말고 다른 걸 얘기해.
그러니까 근데 이게 답이거든.
<laughs>
정수 안 늘리면은 공룡선거구 못 막습니다. 뭐 여러 가지 대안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농어촌, 접경, 인구 급감 지역은 하한선에 예외 조항을 두자. 이거 근데 위헌 소지 당연히 있죠.
그쵸. 네.
헌법재판소 결정에 완전 배치되는 특별 예외를 두자는 건데 이게 될 일이 아니고요. 하한선에 이 특례를 주더라도 정수가 유지된 한에서는 결국에 파이 나눠먹기는 똑같은 거예요.
그쵸.
그리고 뭐 권역별 비례대표제 얘기도 나오는데 이거는 제가 볼 때 지역 대표성을 높이는 방식일 수는 있어도 공룡 선거구를 막는 방식은 아니에요. 결국에는 제가 기승전 국회의원 정수 확대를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253석인데 요거 유지한 상태로 획정하면은 누가 오더라도 선관위 뭐 할아버지가 오더라도 <laughs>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김진태 도지사 보고 짜라고 해도 이렇게 짤 수밖에 없다. 제가 생각할 때는. 물론 이제 국회의원 정수 확대하는 게 국민 여론이 좋지 않으니까 이게 논의가 안 되죠. 이번에도 사실 정수 늘리자는 얘기가 잠깐 나왔다가 또 사라진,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일이 있기도 했습니다.
네네.
그러나 국회의원 정수 늘지 않으면 이런 논란은 계속 반복될 겁니다. 이미 한국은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인구 대비 국회의원 수가 적은 편이다. 제가 볼 때는 한 400명까지 늘어야 되지 않나.
어.
100명 정도는 더 늘려야 된다.
<laughs>
욕심을 내보자면 이제 인구 10만 명당 1명으로 해서 한 500명까지 해도 되지 않나. 하여간 국회의원 정수 늘리지 않는 한 공룡 선거구 다음 총선 다다음 총선 계속 문제 될 겁니다.